안녕하세요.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국민 주부 유튜버 봉PD입니다. 오늘은 작지만 강한 무선청소기 라이프썸을 소개하며 구성물과 직접 사용한 후기를 공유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새글 알림은 사랑입니다. 라이프썸의 핸디형 무선청소기입니다. 색상은 화이트, 다크그레이, 베이비 핑크 3가지가 있고 취향껏 고르시면 됩니다. 원통 지름 6.5센티의 작은 크기, 세로 길이는 18센티로 휴대와 보관이 매우 용이한 것이 특징입니다. 무게도 328g으로 매우 가볍고요. 평소에 차 바닥과 카시트 위에 과자 부스러기가 많아서 꼭 필요했던 거라 굉장히 기대되었는데요. 일단 검정색 더스트백에 들어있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개봉해 보실까요? 본체는 샤오미스러운 매우 깔끔한 디자인, 구성물은 무선 청소기 본체와 3가지 노즐, 그리고 휴대용 파우치와 충전용 USB 케이블입니다. 노즐은 비닐로 한 번씩 더 포장이 돼 있었고, 제일 길쭉한 거 플러스 브러쉬 형태로 된 것도 있었어요. 충전은 마이크로 5핀 USB 잭과 호환이 되고요. 아주 작은 노즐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를 분리하면 먼지통을 직접 체크할 수 있는데 필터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먼지통 용량은 150ml입니다. 본체를 분리하면 바로 제거할 수 있고요. 저는 먼저 가장 길쭉한 노즐을 끼워서 사용해 보려고 해요. 사용에 앞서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충전을 해 보기로 합니다. 본체 하단에 USB 잭을 연결하면 빨간불이 깜빡이면서 충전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4시간 동안 충전하면 20분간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바로 작동합니다. 이 사용 방법이 굉장히 쉽고 직관적이더라고요. 크기가 작아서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도 성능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집에 식탁 밑에랑 식탁 의자에 있는 밥알, 밥풀 그런 거 싹 다 빨아들이고 바닥에 있던 머리카락 같은 것도 잘 흡입해주니까 돌돌이 대신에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일단 차에서 자동차 바닥에 있는 거랑 카시트에 있는 과자 부스러기 흡입 용도로 쓸까 합니다. AS 기간은 1년이니 참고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새글 알림은 사랑입니다.